요한복음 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이라는 제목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 증거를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이라는 제목입니다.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은 땅의 일과 하늘의 일을 아울러 믿는 것입니다. 만일 땅의 일만 있고 하늘의 일이 없다 해도 불완전이요, 하늘의 일만 있고 땅의 일이 없다 해도 불완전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 신앙은 땅에서도 믿을 만한 증거가 있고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증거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땅의 일, 십일 절로 십사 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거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 증거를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우리는 친히 듣고 보고 만진 바를 믿는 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만일 땅에서 이루어진 일이 분명치 않다면 하늘의 일도 분명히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땅의 일이란 것은 이미 이루어진 것입니다. 십자가, 부활, 승천, 성신 강림, 세계적인 복음 전파, 이것이 현재 확실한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하늘의 일, 십오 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땅에 있는 동안 십자가와 부활, 승천, 성신 강림을 믿음으로 중생이란 똑똑한 산체험을 받게 되는 동시에 성신의 합법적인 진리 역사로 완전한 그리스도의 인격을 소유함으로 하늘로 승천한 예수와 같은 몸으로 세상의 영광을 천국에서 이루는 것이니, 하늘의 일은 영원이라면 땅의 일은 잠깐인 것입니다. 잠깐이란 생활에서 중생을 받고 성결을 받고 생활한 모든 것은 영원한 천국의 생활을 준비하는 과정의 하나일 것입니다. 만일 어떤 교인이 땅에서 되는 일을 맛보지 못한 니고데모와 같다면 이스라엘의 선생이라 하여도 천국은 그 사람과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천국은 땅에서 이루어진 일에서 끝을 맺는 열매가 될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결론, 기독교의 특색은 땅에서도 타 종교보다 특별한 사한 증거가 있고 하늘에서 될 일도 뚜렷한 진리의 똑똑한 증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교 아닌 참의 종교라는 가치를 발휘하는 것입니다.